사실 산나물 종류도 잘 모르고 하는데 산채 비빔밥 좀 해먹으려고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걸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거까지?
네.
어머, 어머. 여기서 다래가 나요? 포도 같은 다래요?
예, 예. 아직은 먹어서 그러면
이걸 먹을 수 있어요? 이건 뭐예요?
와, 이거
이건 잡초.
아, 잡초. <laughs> 잡초.
어, 독초야. 와, 이거 향 좀 맡아봐.
아유. 저희가 작년에는 들에서 나물을 캤잖아요. 올해는 들나물이 아니라 산에서 나는 산나물을 한번 채취해 보려고 저희가 지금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바로 저희 윤집사 선배님 댁입니다. 오늘 이제 산나물 캐러 여기 왔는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여기, 예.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예.
풍경도 오게 하세요?
<laughs> 어머, 이게 엄나무예요?
예, 예.
어. 아, 그러네. 가시 보니까. 어.
이 나물이 얼마나 영양가 있느냐면은
음. 음.
아,
아, 진짜. 아, 근데 이런 게 참 위험하네요. 이렇게, 어.
위험하게.
보니까 큰데도.
바구니 보세요.
아, 진짜 좋은 바구니네.
어.
옛날 바구니네.
야, 벌써 한강줄이 찼다.
야, 이거 바, 바구니가 이거 진짜 우리 평상시 엄청 크다 했는데 <laughs> 엄나무 순을 하니까 이거 작네요.
음. 요거는 취. 제가 아는 건 취밖에 없어요. <laughs> 시골에 있으면 부지런만 하면 마트 안 가도 되겠어.
그렇지.
음. 하얀 민들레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 겉절이도 해 먹고 김치도 담.
아, 김치도 담가 먹고. 이거 또 하나 배웠네요. 이게 다 미나리싹? 이야. 가장자리가 이렇게 하얀 진이 있는 게 꺾은 부분에?
큰 부분, 어, 예, 진이 나오는 거.
예, 저도 소고기 사람 돼지고기.
음.
맞아, 이거.
아,
예.
예, 이걸로.
아, 그렇구나. 이야. 아, 참고로 여기는 저희 선배님네 산이기 때문에 임산물을 채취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laughs>
여기는 선녀탕입니다.
아,
아, 선녀탕.
이 아래 선녀,
와, 저렇게 커.
와, 이거 진짜 선녀탕 맞네.
와,
아, 선녀탕인데, 이 아래 큰 것은 남탕이고, 여기는 여탕.
예, 여기는 남탕. 여기는? 아, 여탕.
한번
다래순이요?
예.
아, 이것도 싸서 먹는데 이것도 많이 싸.
아, 다래순이라는 게 뭐예요? 여기서 다래가 나요?
그렇죠. 다래가 여기 있죠.
포도 같은 다래요?
예, 예. 이게
음, 음,
이래가지고 이것도 삶아서
아, 지금 이렇게 컸는데도.
음, 아, 음.
묵나물을 해도 되고 볶아 먹어도 되고.
야, 요게 다래순이라고? 음. 이건 뭐예요?
와, 이거
응? 이건 잡초.
아, 잡초.
어, 독초야. 와, 이거 향 좀 맡아봐.
아유.
요게 으아리대.
아, 어, 의아리요?
예.
아.
살짝 데쳐가지고 말려서 목나물로 하고 고사리, 고사리처럼.
음, 음. 아, 이건 목나물로. 약간 고사리같이 생겼는데, 느낌이? 그죠? 약간 고사리과인가 봐, 얘가. 응.
아, 이거 으아리하고 저거 산미나리는 오늘 제대로 배웠어요.
응. 그래.
음. 아, 우리 집 뒤에도 이거 봤어.
있어?
으아리 봤고 산미나리도 있었던 것 같아.
어.
<laughs> 이게 모르니 전부 다 풀이지 잡초지 뭐.
그렇지. 윤 집사님 오늘 일 많이 하셨어요?
어, 오늘 일은 많이 안 했고요. 공부 많이 했습니다. <laughs>
내년에 혼자서 잘 할 수 있겠어요?
아, 오늘 배운 거는 확실히 저 챙겼습니다. 내년에도.
뭐뭐 배웠죠?
아, 이것도 시험까지 바로 보네?
응. 뭐뭐.
아,
산미나리, 어, 으아리, 어, 아, 두릅은 알고 있는 거고, 어, 다래, 다래순, 다래순, 어, 엄, 엄나무.
좋습니다. 네. 근데 이 나물 이거 언제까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단어 전까지 먹어야 맛있대요.
아, 단호 유월 초 정도까지 먹을 수 있네요.
그다음 예, 예.
아, 이제 그만하시죠. 네, 오늘 한 양푼 넣어서 비빔, 비빔밥 드시려고 지금.
저만큼 해야, 한가마는 해야 할 텐데.
<laughs> 한가만. 심해 그냥. 자, 이제 가득 찼습니다. 아이고. 야, 이게 쑥 정말 쑥, 쑥대밭? 쑥 천지네. 와. 지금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먼저 뭐부터 데치십니까?
엄나무 순부터 합시다.
엄나무 순이요. 네. 자, 요게 지금 아까 그 엄나무 엽순.
이걸 알고.
무슨 나물, 나물 써는데 중식도를 가져오셔서 이렇게 참. 자, 드디어 모둠 나물 비빔밥 완성됐습니다.
가장 즐거운 시간입니다.
네.
모듬 산나물.
네, 모듬, 그러니까 모듬 산나물.
보통 나물이 아니죠, 이게.
이게 보통 나물이 아니죠. 물 맑고 산 좋은 가평 딴 산나물로 맛있어 보이네요.
아, 벌써 향이 참 올라오는 게.
음. 자, 한 입 드셔보세요.
와, 이거 산의 모든 정기가 다 들어와서요. 진짜
이 한 그릇에 산의 모든 정기가 다 있습니까? 아유, 갈수록 뻥만 넣으시네.
맛의 하모니. 아, 예술입니다.
그래요?
음?
네. 맛있게 드세요.
음.